안녕하세요. 육아동지 여러분, 아육톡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것은 그 아이가 독립해서 잘 살아갈 수 있는 과정을 돕는 일이잖아요. 아이가 스스로 잘 살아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능력이 뭘까 생각해 보면 문제 해결 능력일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일상에서 경험하는 새로운 상황들을 잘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될 때 진정한 독립도 가능할 수 있겠죠.
주어진 문제, 도전적인 상황에서 적절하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도출해내는 과정을 문제해결능력이라고 하는데요. 문제해결능력은 아이들의 집행기능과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집행기능이라고 하면 좀 생소할 수 있는데요. 아이들의 작업기억, 주의, 메타인지 등과 같이 굉장히 중요한 인지기능 중에 하나이거든요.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능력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자기를 조절하고 다양한 전략을 사용하는 걸 다 포함하고 있어요. 집행기능은 아이들의 독립성, 자존감, 사회성뿐만 아니라 학업 성취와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아이들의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주는 게 집행기능의 발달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를 해결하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은 아니죠. 간단한 예를 들자면 테이블 위에 아이가 놀고 싶어하는 인형이 놓여 있어요. 그러면 아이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게 어떤 문제인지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고 파악하고 그래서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해결책도 생각해보고 그 해결책 중에서 선택하고 이런 과정이 있어야 하는데 아이가 이 상황에 있어서는 테이블 위에 올려진 인형을 내가 스스로 손으로 꺼내기 어렵다. 이 상황을 먼저 파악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제대로 인식하고 판단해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할지 해결책을 떠올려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아이가 어떤 해결책을 떠올려 볼 수 있을까요?
의자 위로 올라가서 인형을 꺼낼 수도 있고 긴 막대기를 이용해서 인형을 떨어뜨릴 수도 있겠죠.
그쵸. 그런데 이렇게 여러 가지 해결책을 생각하고 선택을 하고 나서도 또 그 선택한 해결책을 실행할 능력도 갖춰야 하는데요. 아이가 긴 막대기로 인형을 꺼내야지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긴 막대를 찾을 수가 없다. 그러면 이 문제를 또 해결할 수가 없는 거죠.
결국에는 지금의 상황을 잘 관찰하고 판단하는 과정이 중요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결과를 평가하고 조절하는 능력도 중요한 거죠. 만약에 테이블 위에 놓여있는 게 인형이 아니라 장난감이었다라고 하면 막대기로 만약에 떨어뜨려서 장난감이 와장창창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럼 망가질 수 있고요.
그쵸. 이런 경험이 있으면 아이가 바닥에 떨어져서 망가질 수 있는 물건은 막대기로 끌어내리면 안 되겠구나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되겠죠. 이후에 비슷한 상황에서 같은 전략을 쓸 건지 아니면 새로운 해결 방법을 생각하던지 이렇게 또 아이가 판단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일상에서 어떻게 아이의 문제해결능력을 키워줄 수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로 아이들에게 자유롭게 탐구하고 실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이들은 호기심이 많고 뭐든지 다 해보고 싶어 하잖아요. 어른들이 보기에는 당연한 것들이라도 아이들에게는 모두 새롭고 신기한 것들이에요.
진짜 실제로 저희 아이가 목욕할 때 물 장난감 가지고 많이 놀잖아요. 근데 목욕용 장난감은 대부분 물에 이렇게 둥둥둥둥 떠있게 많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아이가 칫솔 같은 거를 딱 떨어뜨렸는데 욕조에 이제 가라앉는 거예요. 그걸 보고 너무 신기해서 현아 이거는 물에 가라앉지.
음.
근데 이건 안 가라앉네 하니까 이제 모든 것들을 막 다 가지고 와서 실험하듯이 다 이제 욕조에 떨어뜨려 보더라고요.
음.
맞아요. 이런 상황에서 사실 어른들은 아, 뭘 저런 당연한 거를 저렇게 또 신기해하나 할 수도 있고 아이의 행동을 또 제지할 수도 있어요.
음. 음.
됐어 됐어. 성가셔 성가셔. 이거 다 치우려면 나중에 피곤해.
음.
그만해. 빨리 씻고 나와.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아이들은 매 순간 배움의 기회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어떤 말과 행동을 했을 때 그냥 그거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가능하다면 아이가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거예요. 아이들은 어른들이 알려주는 것만 배우는 게 아니라 직접 체험해보고 탐구해보고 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예측도 해보고 직접 행동하고 결과를 확인하면서 배우는 그런 능동적인 존재거든요.
일상에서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부모님이 바로 해결책을 제시하거나 알려주는 게 아니라 아이에게 생각해 볼 기회를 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블록으로 높은 성을 쌓는다고 했을 때 이렇게 하면 안전하고 튼튼하게 높은 성을 쌓을 수 있어 라고 알려주는 게 아니라 아이에게 어떻게 하면 높게 쌓을 수 있을까 하고 아이가 문제를 해결해 볼 기회를 주는 거죠.
아이들은 자기의 새로운 아이디어를 직접 시도해보면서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하면서 새로운 걸 배우게 됩니다. 이러면서 창의성도 함께 자랄 수 있겠죠. 만약에 블럭을 쌓는다면 처음에는 무작정 그냥 높이 올릴 수도 있겠죠. 그런데 금방 무너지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도 하고 블럭을 2개씩, 3개씩 쌓는다거나 아니면 블럭을 잘 맞춰서 쌓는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하고 경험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두 번째는 도전하고 실패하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갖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아이들은 크고 작은 실패를 경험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성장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때 아이들이 주눅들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을 할 수 있도록 부모님이 옆에서 지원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예전에 유퀴즈에 가수 이소은 님이 나와서 인터뷰를 했었는데 부모님이 본인이 실패를 할 때마다 딸 너의 실패를 축하한다 하면서 축하를 해줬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실패를 하는 경험이 이 아이가 새로운 걸 배울 수 있는 오히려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음. 음. 맞아요. 저도 그거 봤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뭔가를 성공해서 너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실패하든 성공하든 그거에 상관없이 아이를 지지해 준다는 거죠.
일상에서 아이들이 놀이할 때도 블럭놀이 하거나 도미노 쌓거나 할 때 이렇게 잘 쌓다가 무너지는 경험 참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 부모님이 아유, 그러게 잘 좀 해보지. 아유, 너 그렇게 하더니 그럴 줄 알았다. 이렇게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잘 쌓고 있었는데 무너져서 너무 아쉽다. 아까처럼 집중해서 쌓으면 더 높이 쌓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아이한테 긍정적인 태도를 심어주시는 거예요.
아이들이 새로운 상황을 맞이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계속 도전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거죠. 아이들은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어요. 부단한 노력이 필요한 일투성이죠. 그런 과정에서 실패는 아이들이 더 성장하고 발달하고 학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세 번째로는 문제 해결을 시도해본 경험에 대해서 평가하고 이후에 또 어떻게 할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어요. 만약에 아이가 제시한 해결책이 실패를 했다면 다음에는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 고민해 볼 수도 있고요. 만약에 성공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정하고 부모님이 칭찬해 주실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시원한 물을 마시고 싶은데 냉장고에 넣어둔 물이 없어요. 그럴 때 어른들은 이미 해결 방법을 잘 알고 있죠. 아이에게 엄마가 물 시원하게 마시고 싶은데 미지근한 물밖에 없네 하고 문제 해결 상황을 제시해 주는 거예요. 아이가 골똘하게 고민하다가 엄마 근데 얼음 넣어 먹으면 어때? 하고 이렇게 해결책을 제시하면 그대로 해보고 아이의 해결책을 인정을 해주는 거죠. 우리 아영이 덕분에 엄마가 물 시원하게 마실 수 있겠네. 고마워 하고요.
이렇게 아이들이 자기가 제안한 해결책을 직접 해보고 또 문제 해결이 되는 이 과정을 경험을 하면 자기 효능감이 높아지고 이것이 곧 자존감이 높아지기도 하잖아요. 어떤 큰 일을 해결할 필요 없이 일상에서 소소하게 부모님이 잠깐 멈춰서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어떻게 하지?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같이 고민하면서 해결하는 잠깐의 경험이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집행기능을 키워줄 수 있도록 계획하고 실행하는 능력을 일상에서 훈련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어요. 개인차가 있기는 하지만 5세 정도 되면 아이들도 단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행해 볼 수 있거든요. 계획한 것을 끝까지 수행하는 경험을 통해서 자기 조절 능력도 키우고 문제 해결도 해볼 수 있는 거죠.
일상에서 가볍게 달력을 보고 일주일 계획을 세운다거나 하루 계획 같은 걸 세워보는 거예요. 아주 구체적인 필요는 없고요. 예를 들어서 주말에 아이랑 같이 일정을 짜보는 거죠. 우리 오늘 같이 나가서 영화를 보고 밥을 먹고 문방구에 들려서 우리 스케치북을 같이 사오자. 러프하게 일정을 짜보는 거예요. 아침에도 준비하면서 계획을 세워볼 수 있겠죠. 아이가 엄마 씻는 동안 나는 요거트랑 이거 빵 먹을게. 엄마 나오면 그때 씻을게. 이렇게 계획을 세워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시간이 많이 없을 때 아유가 오늘은 시간이 별로 없어서 빵 못 먹을 것 같은데? 할 때 아이가 그러면 차에서 먹을게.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워볼 수도 있겠죠.
또 해볼 수 있는 활동은 여행 갈 때 아이가 스스로 짐을 챙겨보는 거예요. 저희 조카가 한 7살 정도 때 여행을 가기 전에 아이가 직접 이제 리스트를 적고 필요한 물건들을 자기가 가방에 이제 직접 챙겼다고 해서 제가 이거 진짜 좋은 방법인데? 우리 유아 집행기능 좋아졌겠는데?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런 걸 아이가 충분히 경험을 해서 익숙해졌다 그러면은 조금 더 체계적으로 짐을 쌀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실내복, 활동복, 속옷 해서 의류로 딱 묶고, 그 다음에 세면도구, 칫솔, 치약 이런 거 이렇게 묶고, 그리기 도구, 보드게임, 장난감 이런 식으로 놀잇감을 또 따로 묶고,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서 여행짐을 또 쌀 수도 있겠죠.
여행이 아니더라도 평소에 외출할 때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외출할 때 필요한 것들을 아이 가방에 챙길 수 있게 하는 거죠. 물티슈, 물, 간식, 책 이런 것들이요. 저희 아이는 이제 초등학교에 다니니까 항상 가방에 챙겨야 하는 준비물들이 있잖아요. 처음에는 그냥 챙겨라 했는데 이제는 그 목록을 조금 세분화해서 알림장, 필통에는 깎은 연필 3개와 지우개, L자 파일, 10칸 공책 이런 식으로 목록을 쓰고 아이가 스스로 체크해 보도록 하고 있어요.
요리 활동하는 것도 굉장히 좋죠. 아이랑 오늘은 우리 까나페를 만들어 먹을까? 하면 까나페에는 무슨 재료가 필요하지? 하면서 재료를 적어보고 실제로 마트에 가서 장도 봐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준비한 재료를 가지고 요리 순서에 맞춰서 실제로 요리를 해보는 거죠. 이런 활동들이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일상에서 문제 해결 능력도 키워주고 집행 기능도 향상시켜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일상에서 아이들과 할 수 있는 활동들을 많이 소개해드렸으니까 아이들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다룬 우리 아이들 문제 해결 능력 키워주는 방법은 사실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계속해서 자기가 원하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행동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실패하더라도 조금 이상하더라도 잘 믿고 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지지해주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양육 태도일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아육톡 채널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도 따르릉 울려주세요. 육아동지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